핸들 돌리는데 바퀴가 안 움직여. 조향계 고장. 이대로 몰면 진짜 사고납니다. 핸들을 돌렸는데 바퀴가 반템포 느리게 따라온다. 볼 조인트나 링크 부품에 유격이 생겼을 수 있습니다. 지게차가 회전할 때 휘청거리거나 방향이 제대로 잡히지 않는다면 조향 너클이나 베어링 마모를 의심해보세요. 직진할 때 지게차가 한쪽으로 계속 쏠리는 느낌이 든다면 바퀴 정렬이 어긋난 신호입니다. 조향할 때마다 쿵 또는 달그락하는 소리. 이건 단순한 소음이 아니라 금속 부품 마모일 가능성이 큽니다. 이럴 땐 조향 링크와 너클을 꼭 점검해야 작은 유격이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. 운전자가 핸들을 움직여도 뒷바퀴가 반응하지 않는다면 링크 관절부의 마모나 끊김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. 지게차 뒷바퀴를 들어 올린 뒤 손으로 흔들어 보세요. 유격이 느껴지면 킹핀, 베어링, 부싱 정비가 필요합니다. 이런 증상들을 결국 조향 불량, 타이어 편마모, 더 큰 고장으로 이어집니다. 방치하지 말고 조향 부품 교체가 필요합니다. 두산정품, 두산정품 조향 부품, 공식 부품 대리점 두산성심센터에서 바로 구매하고 바로 정비하세요. 조향 부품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네이버 블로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